없어요? 자, 치매 왔어. 인생 있어요, 없어요? 안타까워, 안타까워. 정말 치매는 절대로 걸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봐봐요. 어, 치매 초기에는요, 가까운 기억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사라진다는 게 깜빡 잊은 게 아니라 통째로 없어. 기억도 안 나. 사라져버려요. 그리고요, 치매가 중증으로 갈수록 오래된 기억도 사라집니다. 자, 연세가 들어갈수록 뭐 먹고 사시죠? 추억 먹고 사셔, 추억. 저기 우리 어머니 오래된 기억도 사라지는데 끝에 뭐예요? 자녀. 내가 낳고 내가 기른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식도 몰라봐. 이게 치매예요. 얼마나 안타까워. 근데 본인은 그렇다 쳐. 자, 본인은 치매 와서 그렇다 쳐. 가족들은 어떡할 건데요? 가족들은. 자녀들은 어떡할 건데? 피망 돌았는데 자, 어머니 아버지가 망가져 가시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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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의 상처가 다 됐는데 돌아가셔도 그게 안 잊혀진대. 지금도 상처로 남아있대. 내가 다 만나서 이야기했던 것들이 다 그분들이. 음, 이거는요. 지금 저 여러분 생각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옆 사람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자기만 하고 있어 지금. 지금도 내가 그렇게 옆 사람 신경 쓰라, 옆 사람 속도 맞춰야 된다 한데요. 내 것만 하고 있어 지금. 내 거 잘한다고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 맞추는 게 중요하다고. 다시 도전. 요거 안 맞으면 요것만 하다 저주 먹습니다. 잘해야 돼요. 맞춰야 돼요. 집중하시고 다시 한번 옆 사람 맞추세요. 옆 사람. 시작! 어, 아니 내가 볼 때는 지금까지도 이게 지금 몇 번 했냐, 세 번을 했거든요. 지금도 내가 잘 못 맞추고 잘 안 된다. 그러면요, 걱정은 하지 마세요. 인지가 좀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예, 아니요, 진짜 이거 되게요. 지금 요 정도 갔으면 어느 정도 맞아야 돼요. 지금까지 제가 강의를 많이 하는데 맞아야 돼요. 지금도 안 맞고 있다는 것은 인지가 지금 여러분들이 되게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인지가 떨어진 것은요, 어, 다른 거 걱정할 필요 없는데 내가 그만큼 치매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훈련을 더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본인의 치매 예방을 위해서. 여러분, 여러분 내가 보니까 자격증보다는 본인의 치매 상태를 체크하시면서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도전하셔야 돼요. 아니요, 이거 맞아야 돼. 왜냐면 이거 안 맞으면 이게 너무 늦잖아, 이거는. 속도를 맞춰야 돼.
아니, 두 개 해야지. 속도를 맞춰줘야지. 아니, 안 하다가 그대로 맞춰야지. 아, 예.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하다가 실수했으면 저쪽 다른 팀이 어떻게 하는지 그 속도를 맞춰줘야 된다니까. 내가 이게 맞추는 것도 인지라 그랬잖아요. 이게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 맞추는 게. 그러니까 내가 속도를 이게 하다가 틀릴 수 있어. 근데 그게 맞춰야 된다고. 빨리빨리. 다시 한번 이번 마지막, 이제 마지막이에요. 도전합니다. 그리고 제가 후! 끝내라고 해서 이십 초 웃으라고 했잖아요. 이십 초.
구름이 끼었다고 비가 오나 구름 위엔 또 햇살 있지. 내 앞길을 막는 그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오늘이 힘들다고 내일 없나. 태양은 내일 다시 떠요. 꿈이 없는 사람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현실이 모든 걸 잃게 해도 비바람은 스쳐갈 뿐이야.